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저를 작년에 만나신 분 계세요? 아, 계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올해 보니까 어때요? 더 반가워요? 네, 저도 여러분을 다시 뵐 수 있어서 좋고요. 어, 제가 먼저 우리 케이비에스 재능나눔 봉사단이 노래 봉사를 하기 전에 안양수리 장애인 종합복지관 관장님, 이영진 관장님 나오셔가지고 잠깐 인사 말씀 해주시고 어, 저희 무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작년에 이어서 그 올해도 우리 케이비에스 재능나눔 봉사단에서 이렇게 공연을 와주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예. 아, 작년에 보니까 남자들은 예쁜 가수 나오면은 좋아하고 <laughs> 여자분들은 잘생긴 가수 나오니까 좋아하던데 다 같이 크게 박수 쳐주세요. 예. 아, 오늘 아주 행복하고 좋은 시간 만들어주신 우리 케이비에스 재능나눔 봉사단에 감사드리고요. 우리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야, 여러분 인상이 좋은 이유를 알겠습니다. 관장님 인상을 딱 보니까 너무 편안하세요. 그렇죠? 네, 맞아요. 오늘 관장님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시는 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라고 하셨잖아요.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실 준비 되셨나요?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어, 저희 식구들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자, 저희는 오늘 가수 강민주, 성국의 상도, 김정은, 써니, 조규철, 안지은, 서인아, 윤도, 제임스킹, 그리고 여정인과 함께합니다. 자, 여러분, 저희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반갑습니다. 자, 저희 혹시 사진을 꼭 찍어야 될 분이 있다. 자, 찍어주세요. 이제 포토 타임. 자, 손 한번 흔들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 반갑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만나뵙기로 하고요. 네, 이제 들어가시겠습니다. 써니 화이팅! 써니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써니 화이팅! <laughs> 매미 화이팅! 매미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매미. <laughs> 감사합니다. 아, 선경.